씨에프디는 말 그대로 자산을 실제로 보유하지 않고 가격이 오르내릴 때 그 차액만 결제하는 거래 방식인데, 그래서 주식, 지수, 원자재 등 거의 모든 자산을 실제 매수 매도 없이 가격 변동만으로 거래할 수 있어요. 나스닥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나스닥 씨에프디를 만 오천에서 매수했다가 만 오천백이 되면 그 차이인 백 포인트만큼의 이익을 얻는 구조예요. 반대로 하락하면 손실이 발생합니다. 즉 브로커와 일 대일로 계약을 맺는 형태이기 때문에 거래소를 통하지 않는 장외거래 상품인데, 씨에프디의 장점은 소수점 단위로 거래가 가능해요. 영 점 일 계약부터 뭐 영 점 영오 계약처럼 원하는 크기만큼 포지션을 조정할 수도 있고, 또 레버리지 설정이 자유로워서 소액으로도 글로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죠. 그런데 한 가지 좀 궁금할 거예요. 왜 씨에프디는 월물이 없을까? 그 이유가 씨에프디가 실제 선물 계약이 아니고 무기한 계약이기 때문이에요. 씨엠이 선물처럼 만기일이 정해진 계약이 아니라서 브로커와의 맺은 가상계약을 원할 때까지 보유할 수가 있어요. 즉 만기 청산이나 롤오버가 필요 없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무기한 구조로 인해서 스프레드와 스왑 비용, 유동성 조정분 등을 통해서 그걸 붙이거든요. 그래서 자사호가를 제시하기 때문에 나스닥 선물과 가격대가 틀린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씨에프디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브로커의 조건과 수수료 구조를 확인해야 돼요. 정리하자면 씨에프디는 소수점 단위가 거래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무기한 가상계약이다. 그리고 월물이 없는 이유는 바로 그 계약 구조가 자체가 이제 만기 없는 형태이기 때문이죠. 간단하죠? 이 정도면 씨에프디 구조의 핵심을 다 설명드린 것 같아요.